항상 최신 아파트 가격 정보를 매일 업데이트하고 있는 아가정입니다. 국토부에서 제공되는 아파트 실거래 자료로 직거래는 제외하였습니다. 하락률 34위. 고양시 일산동구 식사동에 위치한 위시티 일산자이 1단지 2010년식 1244세대 전용면적 162.7제곱입니다. 2017년 5억 원에서 21년 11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7억 8,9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2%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7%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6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33위. 고양시 일산동구 식사동에 위치한 위시티 일산자이 주상복합 2010년식 176세대 전용면적 142.4제곱입니다. 2017년 4억 9천만 원에서 21년 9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9월 6억 3,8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2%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0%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5억 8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32위. 고양시 일산동구 식사동에 위치한 위시티 일산자이 2단지 2010년식 1975세대 전용면적 162.7제곱입니다. 2017년 5억 400만 원에서 21년 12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8억 2,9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3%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64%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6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31위. 고양시 덕양구 신원동에 위치한 삼성 10단지 동일 스위트 2차 2018년식 834세대 전용면적 76.1제곱입니다. 2017년 4억 원에서 21년 7억 9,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9월 5억 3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3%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2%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4억 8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32. 고양시 일산서구 일산동에 위치한 푸르지오 2013년식 589세대 전용면적 84.7제곱입니다. 2017년 2억 7,200만 원에서 21년 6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9월 4억 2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3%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4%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3억 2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9위. 고양시 덕양구 지축동에 위치한 지축역 북한산 유보라 2019년식 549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2017년 6억 1천만 원에서 21년 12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9월 8억 4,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3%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8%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7억 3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8위. 고양시 일산서구 탄현동에 위치한 일산 두산위브 더제니스 2013년식 2700세대 전용면적 145.8제곱입니다. 2017년 7억 1,500만 원에서 21년 11억 2,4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7억 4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4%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8억 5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7위. 고양시 일산서구 일산동에 위치한 일산동양 2004년식 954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2017년 1억 8,800만 원에서 21년 6억 4,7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4억 1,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5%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20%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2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6위. 고양시 일산서구 일산동에 위치한 산뜰마을 2005년식 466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2017년 2억 4천만 원에서 21년 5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3억 4,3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6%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2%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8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5위. 고양시 덕양구 화정동에 위치한 달빛 라이프 2 1996년식 1391세대 전용면적 49.9제곱입니다. 2017년 1억 5,700만 원에서 21년 3억 7,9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2억 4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6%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2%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1억 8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4위. 고양시 일산서구 가좌동에 위치한 가좌마을 6단지 벽산 2005년식 989세대 전용면적 101.9제곱입니다. 2017년 2억 7천만 원에서 21년 5억 8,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3억 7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6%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7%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3억 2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3위. 고양시 일산서구 주엽동에 위치한 문촌마을 7단지 주공 1995년식 1151세대 전용면적 49.6제곱입니다.
2017년 1억 9,800만 원에서 21년 4억 7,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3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6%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1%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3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2위. 고양시 일산동구 사리현동에 위치한 동문 3단지 2005년식 266세대 전용면적 84.6제곱입니다. 2017년 1억 8,375만 원에서 21년 3억 9,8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2억 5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7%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6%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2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1위. 고양시 일산서구 주엽동에 위치한 문촌마을 15단지 부영 1993년식 547세대 전용면적 40.2제곱입니다. 2017년 1억 2천만 원에서 21년 4억 5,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9월 2억 8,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7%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37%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1억 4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2. 고양시 일산서구 덕이동에 위치한 하이파크시티 일산 하이파크 1단지 2011년식 693세대 전용면적 124.8제곱입니다. 2017년 4억 원에서 21년 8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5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7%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25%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4억 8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9위. 고양시 덕양구 고양동에 위치한 푸른마을 5단지 2007년식 460세대 전용면적 84.8제곱입니다. 2017년 2억 원에서 21년 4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9월 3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7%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0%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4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8위. 고양시 일산동구 백석동에 위치한 백석마을 코오롱 1994년식 604세대 전용면적 51제곱입니다. 2017년 1억 8,200만 원에서 21년 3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2억 3,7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7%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0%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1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7위. 고양시 일산서구 주엽동에 위치한 문촌마을 1단지 우성 1994년식 892세대 전용면적 50.5제곱입니다.
2017년 1억 8천만 원에서 21년 4억 3,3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2억 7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7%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0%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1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6위. 고양시 일산동구 중산동에 위치한 중산마을 3단지 일신 1995년식 552세대 전용면적 59.8제곱입니다. 2017년 1억 6,300만 원에서 21년 3억 6,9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2억 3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7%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1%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1억 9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5위. 고양시 일산서구 일산동에 위치한 후곡마을 주공 1995년식 836세대 전용면적 68.1제곱입니다. 2017년 2억 2천만 원에서 21년 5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3억 5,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7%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61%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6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4위. 고양시 일산동구 식사동에 위치한 위시티 일산자이 4단지 2010년식 1288세대 전용면적 162.7제곱입니다. 2017년 5억 8천만 원에서 21년 13억 6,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8억 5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7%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6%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6억 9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3위. 고양시 일산서구 일산동에 위치한 후곡마을 현대 18 1994년식 784세대 전용면적 59.9제곱입니다. 2017년 1억 9,300만 원에서 21년 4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2억 8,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8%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7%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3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2위. 고양시 일산서구 주엽동에 위치한 문촌마을 14단지 세경 1999년식 720세대 전용면적 49.6제곱입니다. 2017년 2억 원에서 21년 5억 4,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3억 3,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8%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67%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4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1위. 고양시 덕양구 화정동에 위치한 옥빛마을 14단지 1995년식 720세대 전용면적 50제곱입니다.
2017년 1억 9,250만 원에서 21년 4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2억 9,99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8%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5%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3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2. 고양시 일산서구 일산동에 위치한 후곡마을 코오롱 1995년식 948세대 전용면적 71.3제곱입니다. 2017년 2억 6,105만 원에서 21년 6억 5,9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9월 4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9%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3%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3억 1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9위. 고양시 덕양구 행신동에 위치한 햇빛마을 21단지 1997년식 880세대 전용면적 134.6제곱입니다. 2017년 3억 5천만 원에서 21년 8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5억 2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40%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8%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4억 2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8위. 고양시 일산서구 일산동에 위치한 후곡마을 동부 1994년식 676세대 전용면적 51제곱입니다. 2017년 1억 6,950만 원에서 21년 3억 9,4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9월 2억 3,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40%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8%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7위. 고양시 일산서구 탄현동에 위치한 큰마을 대림현대 2001년식 2288세대 전용면적 59.8제곱입니다. 2017년 1억 6,300만 원에서 21년 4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2억 3,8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40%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6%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1억 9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6위. 고양시 덕양구 행신동에 위치한 햇빛마을 주공 20 1997년식 1713세대 전용면적 59.9제곱입니다. 2017년 1억 9,800만 원에서 21년 4억 5,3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9월 2억 6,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41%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3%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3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5위. 고양시 일산서구 주엽동에 위치한 문촌마을 9단지 주공 1995년식 912세대 전용면적 42.7제곱입니다.
2017년 2억 1천만 원에서 21년 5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2억 8,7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42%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6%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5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4위. 고양시 덕양구 행신동에 위치한 소만마을 9단지 1995년식 960세대 전용면적 43.7제곱입니다. 2017년 1억 5천만 원에서 21년 3억 8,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2억 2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42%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6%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1억 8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3위. 고양시 일산서구 주엽동에 위치한 문촌마을 16단지 뉴삼익 1994년식 956세대 전용면적 67.3제곱입니다. 2017년 3억 7,900만 원에서 21년 8억 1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4억 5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44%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8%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4억 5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위. 고양시 일산서구 탄현동에 위치한 일산임광지능 2009년식 905세대 전용면적 124제곱입니다. 2017년 2억 7,820만 원에서 21년 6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3억 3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45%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8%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3억 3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위. 고양시 덕양구 화정동에 위치한 별빛마을 건영 10 1996년식 1080세대 전용면적 76.8제곱입니다. 2017년 3억 4,900만 원에서 21년 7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3억 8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47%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8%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4억 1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